네, 안녕하십니까. 장우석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일월 삼십일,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업그레이드 해드릴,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 내용은 지난번에 십이월 삼십일 날 제가 방송하면서 얘기했던 어, 교통사고 뺑소니 건으로 형사 문제에 그 휘말리게 되신 분에 대한 예, 어, 내용을 해드렸었는데요. 그분 그 케이스의 hearing을 어, 일월 이십팔일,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 월요일에 했습니다. 해서 그 결과가 어, 잘 나왔고요. 결과는. 근데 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follow-up을 좀 해드리기 위해 가지고 제가 어, 어, 지금 이 방송을 녹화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 부분을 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잠깐 그때 했던 첫 녹, 첫 화면의 그 설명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잠깐 보실게요.
토픽은 어, 별로 받고 싶지 않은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냐 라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별로 받지 않고 싶은 편지라 하면 아마도 여러 가지 뭐 광고 편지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법원에서 날라오는 편지 아니면은 경찰서에서 날라오는 편지 이런 것들이겠죠. 내가 왜, 내가 무슨 일이길래 왜 나한테 이런 게 오는 거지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오늘 나눌 잠깐 나눌 얘기는
자, 이렇게 해갖고 어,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그때 내용은 뭐였냐면은 어, 그러니까 내가 왜 별로 받, 받고 싶어 하는 편지를 받았을 때 이제 보통 경찰이나 그 sheriff들이 이제 delivery를 하러 오는데 그 사람들이 그 왔을 때 별로 받고 싶지 않거든요.
차 사고가 났을 때 내용을 확인을 했는데 그 내용이 어떻게 됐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고 당사자 말고 그 상대방이 한 달 정도 이후에 경찰서를 찾아가서
그 사람들은 어쨌든 경찰들은 어, 자기들이 증거가 충분하다고 하면은 영장이 영장을 받아갖고 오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제 knocking 해갖고 evidence gathering 하려고 증거를 더 참고하려고 오는 거니까 어 그래서 이제 편지 보내고 수사 협조하라고 이렇게 이제 보내는 겁니다.
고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수사는 시작이 됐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그래서 이걸 왜 받는가, 이제 그런 목적으로 받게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어 citation을 이제 티켓을 끊어가지고 형사 기소를 하는 전 단계로 가게 되는데 어 본인이 증인이 직접 그 사고 현장을 목격하지 못했을 때에는
형사법원에서 기소 여부를 판가름하는 hearing을 이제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날라오는 게 어, 경찰서에서 사건을 맡은 사람이 해당하는 사람한테 이런 식으로 그 citation을 보냅니다.
어, 발부가 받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법원 clerk 앞에서 이제 그 이유가 합당함을 설명하는 그 hearing을 하게 되는데 그게 그게 우리가 했었던 probable cause hearing이고요.
이거는 이 citation은 우리가 speeding ticket을 받을 때에도 항상 그 경찰 적어주는 그런, 그래서 이거는 별로 낯선 건 아니지만은 이 citation을 사고 당시에는 서로 경찰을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이 줄 수가 없고,
그래서 probable cause hearing에 대한 결과로는 어떤 결과가 있느냐? 어, 경찰이 그 이제 기소 의견을 밝히고 clerk 앞에서 얘기했을 때 그 원고는 피고는 피고는 그 케이스 그 probable cause hearing을 듣고 나서 clerk한테 아, 이건 이유가 없다.
나중에 상대방이 경찰서 가서 신고한 다음에 그 내용을 바탕으로 경찰이 찾아 의뢰해서 그 사람한테 쏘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dismiss 하거나 아니면은 clerk이 들어보고 아, 거기에 좀 용의점이 있네 했을 때 그 그 형사 기소를 할 수 있게끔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좀, 좀 두고 봅시다.
우편으로. 우편으로 보냈을 때에는 받으면 어쨌든 놀래겠죠. 내가 왜 한 달이 지난 건데 하지만 프로세스는 그렇습니다.
좀 더 증거가 나올 때까지 이제 이런 식으로 갑니다.
피의자가 가서 complain을 하게 되면은 이 얘기를 듣고 경찰이
그래서 그러면 과연 우리 케이스는 지금 이제 발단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법을 집행하는 입장이 되게 됩니다.
제가 백그라운드를 어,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citation을 할, 할 수가 있고요. Citation을 받게 되면은 어, 여기 잘 읽어보시면 여기 fine print들이 많은데 그 주소가 있고 어느 날 언제에 hearing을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림으로 설명을 잠깐 해드릴게요. 우리 케이스 같은 경우에 사고 일시는 시월 이십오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Hearing을
그런데 이 사람이 경찰을 찾아가 갖고 고발을 한 거는 십일월 칠 일입니다. 한 이 주 정도 흐른 건가요? 그래서 이 주 동안 그러면 이제 뭐 하다 했는지 아무튼 고발을 했고 그 고발을 해서 어, 제 클라이언트는 이 고발한 고발한 사건을 조사하는 담당 경찰이 집에 오고 한 번 왔을 때 못 만나고 두 번째 와서 문 두들기고, 근데 이, 이분은 집에 있지 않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집에 이제 부인과 아이들만 있을 때 와가지고 어, 굉장히 어려웠다는 얘기는 해요. 근데 왜 왔을까, 경찰이 왜 왔을까 하는 거에 대한 전혀 어떤 어, 자기가 짐작가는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 석연치 않았고, 그리고 일을 하는 동네가 조금 터프한 동네여가지고 어 이제 그 경찰의 안 좋은 면들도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그 문에 대해서는 이제 그 방문에 대해서는 전혀 대, 대응을 하지 않고 있다가 어 그 이후에 이제 저한테 얘기를 전화를 해갖고 이제 도움을 요청을 하신 거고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제가 이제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 사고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시월 이십오 일 아홉 시 한 사십 분경에 집에서 이제 자기 직장으로 출근을 하는 길이었고, 그 출근을 하는데 차량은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습니다. 뭐 아침에 이제 출근한 차량들이 많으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가느냐 했을 때 그 차들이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거죠. 이렇게 딱 보면은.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inching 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고 서행. 본인의 얘기로는 한 이 마일 정도로 어 아주 서행하고 있었답니다. 근데 어 앞차가 콱 이렇게 바짝 붙여서 가는데 이제 앞차가 콱 서서 미처 손 어, 스탑할 시간이 없이 갖다 콩 박았답니다. 이 마일로. 그러니까 물론 박은 것 자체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은 이 마일로 받았을 때에 어, 앞차도 이제 진동을 느꼈고 받은 차도 진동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고 처리는 어쨌든 해야 되는 거니까 데미지의 여부도 판단을 해야 되고 사고 처리를 해야 되기에 아, 그래서 이제 갓길로 세웠습니다. 두 사람은. 두 사람은 갓길로 세워가지고 어, 이제 간단한 인포메이션을 교환을 했죠. 어, 너 괜찮니? 그랬더니 요, 요, 여기가 이제 그 뒤에서 받은 분이고 내려가지고 여기가 이제 앞에서 운전하던 분, 뒤에 있다 받친 분인데 너 괜찮냐? 했더니 어 괜찮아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분 여기 지금 전화기 붙들고 있습니다. 사고가 났을 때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었는지 아니면은 사고 나자마자 이제 걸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어 conversation 계속 대화가 좀 진행이 됐습니다. 어, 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너 이름 뭐니? 내가 어, 괜찮냐? 이제 아까 물어봤고 그 다음에 너 이름 뭐니? 그랬더니 이제 이 상대방 운전자가 얘기하기를 너는 내 이름 알 필요 없지 않느냐? 그러면은 어떻게 할래? 어, 그랬더니 이 상대방 운전자는 내가 네 번호판을 찍겠다. 응? 그래서 찍어갖고 그거 갖고 내가 처리하겠다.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럼 이제 우리 운전자는 오케이. 이 번호판에는 그 보험이나 이런 인포메이션이 나오거든요. 찾으려면은 개인이 찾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클라이언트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그 인포메이션을 다 줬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파일 그 저기 뭐야 클레임 하려면 해라. 그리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떠났는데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 이 사람이 네 번호판이 있었다. 근데 또 물어봤어요. 혹시 우리 경찰 불러야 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어 이제 차량에 visible damage, 눈에 보이는 데미지는 없어가지고 글쎄 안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어디 너 데미지가 있느냐 물어봤답니다. 그랬더니 이, 이 운전자가 자기 차를 이렇게 둘러보면서 어 여기 스크래치가 있네. 이제 이제 그랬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미지를 어쨌든 얘기를 해야 되겠죠. 데미지가 어, 없으면 그냥 가면 되지만은 본인이 데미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클라이언트가 봤을 때는 그 데미지 자체는 그 지금 생긴 데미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 찍힌 자국이 이미 dirt가 많이, 흙 같은 게 많이 묻어 있고 먼지가 많아서 이전부터 있었던 스크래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근데 너는 괜찮느냐? Are you okay? 자기는 안 다쳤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나중에 그럼 가서 어, 클레임을 해라. 내 번호판에 여기 이 번호판에 보면은 요 조회하면은 어, 보험사 정보가 나오니까 그걸 그걸 가지고 나중에 이제 보험 처리해라라고 해갖고 떠났습니다. 그 클라이언트는 이렇게 떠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얘기를 한 거죠. 아, 나 경찰 지금 부른다. 너 도망가. 어디가? 그래서 이제 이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 상황이 돼가지고 이 상황이 돼서 이제 어, 이 사람은 경찰을 부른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문제는 이게 이제 시월 이십오 일이었는데 결국에 경찰서에 간 거는 십일월 칠 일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게 이제 뭐 어, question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갔다 온 다음에 경찰에서 십일월 칠 일 날, 어, 그러니까 그 날짜로 시월 이십오 일 사고 날짜로 해갖고 그 조사 내용으로 딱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티켓 내용이 뭐가 있냐면은 이 하나가 이제 criminal이라는 거죠. 그래서 뺑소니. 또 하나는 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이제 안전거리 미확보 이런 것 등등을 해서 민사 티켓을 이렇게 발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담당 경찰관이 인터뷰한 경찰관일 거고 조사를 하고 그리고 어, 이 티켓을 제 클라이언트인 여기 그 여기 오퍼레이터 운전자한테 이제 간 거죠. 두 번을 갔습니다. 보고서는 있는데 공개되지는 않아요. 이게 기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찾아가서 막 knock on the door 하면서 얘기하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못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거를 어, 바탕으로 해갖고 이런 complaint application을 작성을 법원에 가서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십일월 칠 일 날 접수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되면 이 관할 법원으로 이제 여기 제 클라이언트 정보인데 이거 라고 했지만은 이 사람에게 보내서 야, 이런 이 trooper 이 사람이 좀 이런 혐의로 해가지고 당신을 어 criminal 그 저기 뭐야 complaint application을 접수를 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이제 어 접수가 돼서 나오는 건데 이거를 하기 전에 여기를 잘 보시면은 어 저 안경 좀 쓰고요. 잘 보시면은 요 citation이 있을 때 여기에 만약에 criminal complaint라고 하면은 이걸 받은 다음에 사 일 이내에 법원에 가서 hearing을 신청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제 클라이언트한테 어 요구 요청한 거는 여기 있는 대로 빨리 가갖고 hearing을 한다고 얘기를 해라 했더니 이제 클라이언트 가셔가지고 그걸 set up을 하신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이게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그때 당시가 아마 십일월 이십 일 정도였었으니까 한 두 달 정도 뒤로 해가지고 음, hearing 날짜가 잡힌 겁니다. 잡혀서 잡혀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첫 번째 charge는 offense는 구백이십사 C, 그래서 leave scene of property damage, 차를 손상시켜 놓고 그냥 떠났다라는 거 하고, 근데 그거는 어 criminal이에요. 형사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marking lane violation, 차선 위반 뭐 이런 거 해갖고 이건 이제 민사 규정이고, 그래서 민사는 어차피 돈으로 해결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크게 이슈가 되지는 않는데 이제 criminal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 자유가 구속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 벌금이라는 것도 나오게 되고 기록도 남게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하고 여기에 이제 magistrate hearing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날짜하고 시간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어 가게 된 거죠. 일월 이십팔 일 날 엊그저께, 오늘은 일월 삼십일 일이니까 이제 엊그저께 갔습니다. 그 법원에 가가지고 어 이제 hearing을 이제 기다리면서 hearing을 하는데 그 제 클라이언트는 어 어쨌든 간에 다들 다 준비는 됐어요. 와갖고 그날 그 당시에 있었던 얘기를 할 거하고 했었는데 그 그 법원 clerk은 일단은 그 경찰 경찰 prosecutor 쪽에 얘기를 이제 들으면서 어 판단을 합니다. 왜 이 어, 이 피해자가 어, 피해자가 주장하는 내용이 뭔지. 근데 이제 피해자의 주장 내용은 어, 제 클라이언트가 앞서 얘기한 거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지만은 어, 그 상황, 그 피해 상황에 있어서 사고가 났고 사고가 났는데 어, 경찰한테 이제 그 신고를 하지 않고 갔다. 거기 적절하게 알려주지 않고 갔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근데 Massachusetts 법에 의하면은 사고가 나면은 반드시 줘야 되는 information이 있어요. 뺑소니로 몰리지 않으려면은 줘야 되는 information이 있는데 그 줘야 되는 information 뭐냐면은 그 information의 조항은 이겁니다. 여기 그 챕터 구십, 이십사, 투 에이 이걸 위반했다라는 얘기거든요. 뺑소니로서. 그러면 그게 과연 뭐냐 했을 때 여기 이제 사고 나면은 어느 누구라도 운전을 하는 사람 중에 그 정지하에서 자기의 이름과 주소와 차량 등록번호를 알려주지 않고 떠나는 사람, after knowingly colliding with others, 충돌을 했음에도 했음을 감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떠나는 사람은 위반이라는 거예요. 그게 violation이라는 거예요. 형사적으로. 그래갖고 어 이제 뒤에 보면 이제 페널티 구절도 나오긴 하지만은 뭐 초범은 어쨌든 간에 조금 경미 경미한 처벌이 될 수도 있지만은 이제 중보 재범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쨌든 문제가 됩니다. 쌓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형사는. 어 그래서 이 조항에 의해서 여기에 보면은 이 정지해 갖고 반드시 이름, 주소, 번호판, 등록 번호판, 이거를 알려줘야 됩니다. 이거는 피해자든 넌 가해자든 상관없어요. 둘 다 다 알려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상황 자리를 뜨면 안 돼요. 이게 이제 결국엔 뭐냐면은 사고가 났을 때에 법에 의해서 항상 Massachusetts는 이제 자동차 보험이 있어야 되거든요. 없으면은 차량을 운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 교환을 할 때에 이 적어도 이 증서를 안 갖고 있으면은 그 사람은 위험을 다른 타인을 그, 굉장히 큰 위험에 노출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빨리 서로 이제 운전자들이 알으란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고 났을 때 이 둘만도 알아야 되지만은 혹시 이제 구일일을 통해 갖고 경찰을 부르면은 경찰이 하는 거 크게 없습니다. 와갖고 그 information exchange sheet를 작성을 해요. 거기에 보면은 여기 말한 대로 이름, 주소, 차량 번호판, 그리고 보험회사가 어딘지 그건 차량 등록증이 있으니까 어 이제 어 그렇게 되는데 그거 갖고 서로 exchange하고 끝납니다. Exchange하고 그냥 끝나고 그러면은 이제 저희 오피스에 오셔서 하는 말씀이 그거예요. 별로 특별하게 한 거 없다고 그냥 써갖고 가라고 그러던데요. 어떤 경우에는 damage 없다고 그러면 나오지도 않습니다, 경찰이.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그럴 수 있는 부분이지만 아무튼 관련 법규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런 이유 때문에 여기에 지금 이 형사적으로 문제가 됐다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했는데 그럼 이 사람이 지금 주장하고 있는 이 damage는 뭐냐라고 했을 때 어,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방 차는 우리가 사진을 갖고 있지 않는데 우리 거, 우리 차 사진을 보면은 이건 이제 제 클라이언트가 찍어서 보내준 거예요. 이겁니다. 제가 좀 가렸습니다. 번호판은 필요한 대로. 자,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그냥 그 등 위에서 불 비치는 거가 여기에 불이 반사돼 갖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저기 damage는 아닙니다. 이건 damage는 아니고요. 여기에 여길 쳤다는 건데 요것도 아닙니다. 요것도 저기 그림자 앞에 그 붙이는 거예요. 여길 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아무것도 유, 상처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damage가 technically 충격은 있었지만 damage는 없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바탕으로 상대방 차량에 있던 스크래치도 우리 클라이언트는 어, 저 스크래치도 내, 내가 난 게 아니다. 그리고 더더욱 이 two mile per hour를 다니면은 그냥 선선 가는 거거든요. 삼십, 요즘은 연방 규정에서 이 범퍼가 삼십 마일 범퍼로 나옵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얘기 들었지만은 삼십 마일 이내에서 부딪혔을 때 범퍼가 운전을 못할 정도로 떨어지면은 자동차 판매를 할 수 없어요. 그래갖고 삼십 마일 범퍼라는 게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인가 아마 그렇게 하고 한창 한국 광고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어, 그래서 일단 그 속도라면은 아무튼 차량에 크게 damage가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없는데 어, 그래서 이제 이 사진을 가져가 갖고 경찰 prosecutor에게도 보여주고 clerk에게도 보여줬습니다. 자, 이게 damage 흔적입니다. 물론 그 여자, 그 상대방 운전자 여자가 어, 신고한 내용에도 damage는 그렇게 크게 있지 않았고 경찰도 관찰 소견이 damage가 있지 않았다. Minor damage만 있었다. 차량 앞에. 그 얘기했습니다. Minor damage도 이 차로부터 온 건지는 경찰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리포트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걸 보여주고 우리도 이렇, 이렇기 때문에 보험회사 information 주고 떠났다. 그랬더니 이제 그 clerk이 하는 말은 그러면 그 뒤로 information 이렇게 번호판을 찍어 왔기 때문에 찾을 수 있는데 그러면 보험 클레임 된 게 있느냐 없느냐 해가지고 그, 그 보험사에 연락해 갖고 우리가 받은 거죠. 받아서 어, 요 이름을 좀 지워야 되는데 뭐 보험사가 나오는 거는 이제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은 어, 이렇게 보험 history를 받아 보니까 아무것도 일월 삼 일, 이천십구 년 일월 삼, 삼 일까지 그 어느 누구도 클레임을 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천십오 년도에 그 자연재해 hail 해갖고 이제 클레임해서 고친 거 받은 것밖에 없고, 그러니까 상대방 운전자는 시월 이십오 일 날 피해를 봤다고 주장을 했고, 주장을 했고, 이 차의 번호판도, 번호판도 찍어 왔습니다. 이거 가지고 변호사한테 가면은, 어, 보험사가 어딘지 일단 거기서 추적 가능하고, 만약에 이게 무, 그 무적 차량, 보험이 안 된 차량이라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차 보험에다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게, 그게 매사추세츠가 그래요. 그래서 하면 되는데 어쨌든 자기 차에도 클레임을 안 했고, 안 했으니까 어, 돈을 못 받은 거고, 돈을 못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경찰한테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다른 기회에 한번 어, 왜 그런 방법을 취했을까 얘기를 해보도록 하는데, 어, 어쨌든 간에 여기도 보면 클레임 기록이 없으니까 이제 clerk이 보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도대체 그러면 이 가해자, 피해자는 왜 무슨 생각으로 이 주일을 기다렸다가 갔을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다라고 해갖고 어, 설명을 드리겠다 했더니 흔쾌히 요청해갖고 어, 그때 일어났던 time sequence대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얘기를 해줬더니 어, 이제 거의 convince가 되는 거죠. 들어보면서 어, 이 위반, 형사 법규에 나오는 이 내용에 대한 위반, 얘가 그냥 도주를 했느냐라는 하는 부분에 있어서 도주라고 보기에는 상대방이 이미 번호판도 찍어서 갖고 있었고 얘기도 했었고 괜찮다고 했고 전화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바로 전화 구일일 전화한 것도 아니고 당일날 다음날 찾아간 것도 아니고 이 주 뒤에 찾아가고 그럼 그 사이에 무슨 자기 친구들이나 우리의 잠정적인 그 추론은 그거예요. 이 주 사이에 그날도 친구하고 전화를 했지만은 전화한테 전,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야, 나 뒤에서 받쳤거든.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제 그 선수들 같은 사람들은 있습니다. 아무튼 뭐 아프다 해라, 드러누워라, 클레임해라. 한국도 그렇지만 여기도 뭐 그거는 많습니다. 그래서 insurance의 그 담당자들이 그런 걸 조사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했다가 특별하게 여의치가 않으니까 어 아니면은 내가 Hit and run을 당했다. 누가 도망갔다. 그랬는데 보험사에서 그럼 처리하려면은 너 그럼 경찰 신고한 거 있느냐? Hit and run인데 왜 경찰 신고를 안 하느냐? 해갖고 이 주 뒤에 갔을 수도 있어요. 가, 가갖고 이거 신고하고 어, 그 덕분에 클라이언트는 이제 이걸 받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였죠. 해갖고 어, 어쨌든 그래서 이제 맨 끝에 그랬습니다. clerk이 살펴보고 아, 이거는 특별하게 자기가 봤을 때에는 그 사람의 그 심정을 헤아려 봤을 때에 네가 도망갈 것 같지는 않다. 너의 이름과 주소와 차량 등록 번호를 안 알려주고 간 것 같지는 않다. 해서 기각을 했습니다. 기각을 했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어, 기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각한 내용 중에 어떤 내용으로 간 거냐면은 이 dismissal 발부는 안 됐고 연, 연기도 되지 않았고요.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해갖고 dismissal 해가지고 dismissal 중에도 또 어, 어떤 dismissal이 있냐면은 그 중에 가장 강력한 dismissal은 이겁니다. with prejudice. 그러니까 즉 동일한 이슈로는 더 이상 다시 이 똑같은 컴플레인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한국말로는 일사부재리라고 그러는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동일한 이슈로 다시 한번 불러올 수 없는 거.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dismiss를 하고 어 이제 뭐 아무튼 정중하게 제 클라이언트한테 아, 수고 많으셨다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해서 기각해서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제가 간략하게 쓰는 거고 when state는 무슨 심정이었을까? 그래서 결론은 어, 정황상 소견침에 동의하고 법원 clerk 역시 그런 어, 그런 주장에 동의해서 어, 기각을 하였다. with prejudice 어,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어, 결론은 잘 나왔습니다. 결론은 잘 나왔고, 음, 어, 이거 짧은 건데도 얘기하는데 벌써 이십오 분이 훌딱 갔네요. 그래서 어쨌든 지난번에 봤었던 그 뺑소니 혐의 hearing에 대해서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런 일련의 증거들과 스토리 라인을 어, 살려서 어, 제 클라이언트한테는 형사 기록 파일링 된 거 기록이 아예 없었던 걸로 돼버린 거예요. 최선의 선택이었고 그 피해자한테는 이제 어떤 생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금전적으로 좀 더 받아보려고 했을 동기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은 어, 차량 데미지 사진도 본인이 제공을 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 그날 당일날 바로 전화하면서 얘기할 게 아니라 바로 경찰을 불러갖고 입회 하에 얘기를 해야지. 내가 얘기 이름 듣고 주소 듣고 플레이트 넘버 찍어 놓으면은 이미 알려줄 건 다 알려준 거거든요. 사고 났을 때. 그러니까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얘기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경찰을 부르면 오는 거고, 그때 자리를 뜨면은 뜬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 혹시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어, 좀 많은 분들께서도 사고가 났을 때에 왜 차문, 차 문을 올리고 말을 안 하고 있고 경찰을 부르는지를 이제 그 대목에 대해서 이 좀 뺑소니와 관련해 갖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이제 간략하게 좀 했고요. 간략하게 했지만 계속 진짜 시간이 점점 많이 가네요. 어, 또 뭐 궁금하신 거 있거나 코멘트 하실 거 있으면은 항상 어, 밑에 어, 남겨주시고 좋아요하고 subscribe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